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집회와 결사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우리나라 역시 헌법에 명시된 대로 국민이라면 법에 정해진 대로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 지금도 주말이 되면, 아니 평일에도 자신들의 의견을 표현하는 집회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보수는 보수대로, 진보는 진보대로 자신의 생각에 따라 다른 사람이나 집단을 판단하고 규탄하며 지지하고 호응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집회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 집회가 주로 주말에 열리니 당연히 목사로서 주일 예배를 준비하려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평일이라도 이런 집회 나가지 않습니다. 성직자도 자신의 판단에 따라 집회 나가는 분도 있지만 저는 목사가 된 이후 철저하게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목사이기 전에 대한민국 국민이 정치적인 견해도 있습니다. 제가 옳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남에게 강요하거나 전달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그런 집회에 참석하지 않는 것은 이런 집회에서 어느 쪽이든 너무 심하게 상대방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집회에서 상대방을 규탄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너무 심하게 몰아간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나 존중도 없습니다. 그렇게 판단하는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상대방은 절대 존재해서는 안 될 절대 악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나는 절대 선이요, 너는 절대 악이라는 극단의 생각은 그리스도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고 부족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성경 말씀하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욥을 위로하기 위해 왔다던 엘리바스도 이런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욥을 처음 보았을 때는 함께 울고 아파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 딴에는 욥이 빨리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욥이 당하는 고난이 그의 죄 때문이 회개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리고 욥이 자신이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항변하자 친구들의 질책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급기야 엘리바스는 두 번째 충고에서 너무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욥을 하나님 앞에 교만한 사람으로, 악한 사람으로 치부하고 정죄하는 겁니다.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둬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욥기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사람의 말이 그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의 말이 얼마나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고통을 줄 수 있는지 또한 알았습니다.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야말로 무서운 교만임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조심합시다. 가능한 좋은 말을 합시다. 못한다고 나무라는 말보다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하는 말을 합시다. 내가 잘못해서 실패했다고 하지 말고 너는 최선을 다했으니 수고했다고 말합시다. 그때 주님도 우리에게 같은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괜찮아, 수고했어, 사랑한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나의 말로 나도 남도 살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입술의 말이 온전한 말이 되어 나의 삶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